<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SFA 반도체 기업에 대해 프레젠테이션을 맡은 울산과학대학교 반도체공학과 22학번 홍현우입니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목차를 살펴보면 1번 기업의 역사, 2번 기업의 주요 생산품과 서비스, 3번 기업의 핵심 기술, 4번 기업의 3년간 매출 및 영업이익, 5번 CEO의 의지, 6번 기업의 발전 전략, 7번 기업의 채용제도, 8번 기업의 인재상, 9번 기업의 복지제도, 10번 외부에서 본 기업 이미지가 있습니다. 먼저 1번 SFA 반도체 기업의 역사. SFA 반도체는 1998년 6월 30일 STS의 상호로 설립되어 1998년 11월부터 제품을 양산하기 시작하였습니다. 2000년 3월 20일 STS를 STS 반도체 통신으로 상호를 변경하였습니다. 2002년 10월 충청남도 천안시 서북구 백석동의 신축 공장이 준공되어 충청남도 천안시 서북구 차암동에서 충청남도 천안시 서북구 백석동으로 본점을 이전하였습니다. 2002년 11월에 보광그룹에 편입되었으며 2003년 12월 20일 디게이트 반도체와 합병하였습니다. 2004년 10월에 STS 중국 공장이 준공되었습니다. 2005년 7월에 위테크 주식회사, 2007년 6월에 BKSI를 계열사로 편입시켰으며 2007년 12월 5일에는 주식회사 코아로직을 인수하였습니다. 2010년 1월 8일에 필리핀의 PSPC 법인을 설립하였습니다. STS 반도체 통신은 1999년 10월 ISO 9002 인증, 2004년 6월에 TS 16949 품질 시스템 인증, 2005년 1월에 환경경영 시스템 ISO 14001 인증을 획득하였습니다.
STS 반도체 통신은 1999년 12월 22일에 충청남도로부터 충청남도 선도기업으로 지정되었으며, 2000년 6월 2일에는 충청남도 기업인 대회 창업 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2005년 9월 대전지방노동청으로부터 노사문화우수기업으로 선정되었고, 2006년 9월에는 장애인 고용 촉진의 달 기념 석탑산업훈장을, 2007년 4월 30일에는 근로자의 날 정부산업포장을 수상하였습니다. 한편 STS 반도체통신은 2001년 5월 2일에 코스닥에 상장하였습니다. 2016년 3월 30일 SFA 반도체로 상호를 변경하였습니다. SFA 반도체의 주요 생산품과 서비스. SFA 반도체는 반도체 조립 및 테스트, 메모리 카드, 기타 디지털 응용 제품을 생산하는 반도체 전문 회사로서 최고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삼성전자, 하이닉스, 후지츠 등 세계 유수의 반도체 업체들에게 최첨단 반도체 패키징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SFA 반도체는 고객의 공장 라인 증대, 반도체 기술 및 제품의 진화 가속화, IDM의 생산 의주화 등으로 높은 매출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반도체 산업은 PC 수요의 증가, 신규 디지털 제품 및 각종 어플리케이션의 등장으로 반도체의 지속적 수요에 대응하여 높은 기술력과 양산 능력을 고객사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SFA 반도체는 과거 low level 메모리, 비메모리 반도체 생산에서 점차 경박 단소, 적충 고용량의 하이엔드 제품 생산 및 SiP, SSD 등 차세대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메모리 카드 분야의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여 MMC, SD카드 M2 등을 생산하여 높은 매출 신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중국 공장인 PSTS의 본격적인 가동을 통하여 기존 제품의 이전으로 인한 제품의 수익성 제고 및 높은 고객 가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차세대 킬러 어플리케이션인 SSD의 수주를 통하여 기업 가치의 향상과 경쟁력을 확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2011년 필리핀 법인인 PSPC 준공은 더 확장된 생산 능력의 경쟁력 확보로 고객의 요구에 더욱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울러 국내 대표적인 팹리스 업체인 코아로직과의 연계를 통한 R&D 역량 강화와 해외 마케팅 강화를 통하여 거래선 다변화를 추구하는 등 안정적인 성장 기반을 구축하여 나가고 있습니다. 기업의 핵심 기술. SFA 반도체는 반도체 조립 및 테스트, 메모리 카드, 기타 디지털 응용 제품을 생산하는 반도체 제조 기업입니다. 당사에서는 RSI 및 메모리 제품을 범프에서부터 테스트에 이르는 공정을 일괄 생산 체제로 구축하여 생산의 효율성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자체 개발한 스마트 팩토리 기술을 기반으로 성장 산업 부분의 역량을 집중하여 현재보다 한 차원 더 높은 글로벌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 리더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해 필리핀과 중국의 해외 사이트를 통하여 원자 및 품질 경쟁력을 확보하였습니다. 이러한 최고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삼성전자, 하이닉스, 후지츠 등 세계 유수의 반도체 업체들에게 최첨단 반도체 패키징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2021년 반도체 산업이 슈퍼사이클에 진입했다는 전망과 함께 삼성전자가 테슬라와 함께 자율주행차에 사용되는 핵심적인 반도체를 개발한다는 소식으로 SFA 반도체 또한 이에 대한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것으로 주목됩니다. 경쟁사로는 DB하이텍, 하나마이크론 등이 있습니다. 기업의 3년간 매출 및 영업이익. 근 3년간 매출입니다. 2020년도에는 1731억 원의 매출을 달성했고, 2021년에는 6,411억 원을 매출로 달성하였습니다. 아쉽게도 2022년도에는 3,607억 원으로 매출이 하락한 것으로 보입니다.
근 3년간 영업이익은 이렇습니다. CEO의 의지. SFA 반도체는 김영민 이사의 말로는 SFA 반도체는 LSI 및 메모리 제품을 bump에서부터 테스트에 이르는 공정을 일괄 생산 체제로 구축하여 생산의 효율성을 강화함은 물론 강도 높은 혁신 활동을 통해 끊임없이 기술을 발전시켜 왔다고 합니다. 국내 반도체 어셈블리 및 테스트 total solution number one provider로서 만족하지 않고 세계 최고의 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해 필리핀과 중국의 해외 사이트를 통해 원가 및 품질 경쟁력을 확보하였다고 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글로벌 고객사들과 biz를 안정적으로 확대하였음은 물론 함께하는 고객사의 경쟁력 강화에도 기여하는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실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SFA 반도체는 주주 가치 극대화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는 바 있다고 합니다. 회사의 가치 향상과 투자자 및 주주 여러분들의 이익 극대화를 위해 안정된 조직과 투명한 경영 시스템을 갖추어 급변하는 경쟁 환경에 효율적으로 대응해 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SFA 반도체 전임 직원은 고객에게는 최고의 기술력을 통한 서비스, 주주에게는 이익 극대화를 통한 주주가치 제고, 사원들에게는 신나게 일할 수 있는 최고의 직장을 제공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다고 합니다. 기업의 발전 전략. 당시의 산업 분야는 반도체 산업의 후공정 분야인 반도체 조립 및 테스트 제품을 주력으로 생산하고 있으며 최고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삼성전자, 마이크론, SK하이닉스 등 세계 유수의 반도체 업체들에게 최첨단 반도체 패키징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팹 라인 증대, 반도체 기술 및 제품의 진화 가속화, IDM 종합 반도체 회사의 생산 외주화 증가 등으로 향후에도 지속적인 성장을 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2002년 당사의 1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은 1,744억 원, 영업이익은 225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은 24.8%, 영업이익은 56.3% 증가하였습니다.
SFA 반도체는 능력이 최우선되는 변화의 세계에서 경쟁 우위를 확보하기 위하여 반도체 후공정 전문 업체 특성에 맞게 개인의 능력과 팀의 성과를 중시하는 능력 위주의 인사제도, 성과주의 인사제도, 업적 중시 인사제도, 인간과 개인의 가치를 존중하여 인사제도를 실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능력주의, 업적 위주로 평가하고 성과에 따른 보상 제도를 실시하고 개개인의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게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두에게 공평한 기회를 부여하고 반도체 특성에 맞게 인재를 발굴할 수 있게 적재적소에 사용한다고 합니다. 기업의 인재상. SFA 반도체의 인재상으로는 뛰어난 창의력을 바탕으로 노력하는 사람, 독창적으로 생각하고 개발하여 표현함으로써 자신을 한 단계 격상시킬 수 있는 젊은이가 될 수 있도록 하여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능동적인 자세로 변화를 주도하는 사람. 21세기 무한경제사회에서 기업의 목표인 이윤 추구를 위해서는 스스로 변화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오늘에 만족하지 않고 내일을 위해 변화를 주도함으로써 다가올 미래에 한 발 앞서 준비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입니다. 헌신적인 봉사를 통하여 자아 실현을 추구하는 사람. 정보의 홍수 시대인 만큼 많은 정보에 따라 하루가 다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변하지 않는 것은 우리들의 따뜻한 마음입니다. 자신을 생각하기보다는 어려운 이웃을 먼저 생각할 줄 아는 행동은 현대인이 지녀야 할 필수 덕목이며 온 인류가 계승해야 할 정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투철한 사명감으로 책임을 다하는 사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며 목표한 수치 그 이상의 결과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여야 하며 맡은 바 직분에 충실하고 성공에 대한 자만보다는 겸손을, 실패의 좌절보다는 재도약을 준비할 수 있는 여유를 가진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업의 복지제도. SFA 반도체 기업의 복지제도로는 기숙사, 사내 사외 기숙사를 운영하고 조식, 중식, 석식 등을 지원하고 통근버스, 즉 출퇴근 버스를 운영하고 헬스, 건강을 위해 사내 헬스장을 운영하고 사내 대학도 운영합니다. 여가 문화생활로는 휴양 콘도, 피닉스파크, 한화 오션캐슬 등을 제공하고 동호회를 활동비도 지원해 준다고 합니다. 건강복지로는 종합검진, 만 35세 이상 매년 실시하게 되고 개인 질병, 상해 보장, 3대 질병 보장 등을 지원해 준다고 합니다. 생활지원, 유치원, 초, 중, 고, 대학생 자녀 학자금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 복리후생, 우수사원 장기 근속 시상 제도가 있고 기념일 선물, 경조사, 사후에 사내 근로복지기금, 재휴업자 등을 지원해 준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외부에서 본 기업 이미지. <clears throat> 한 기사에 따르면 SFA 반도체는 반도체 후공정 분야 국내 1위 기업이라고 합니다. 기술력과 생산력을 모두 갖춘 메모리 반도체 패키징 성과가 큰 힘이 됐다고 합니다. SFA 반도체는 고부가 시스템 반도체 패키징을 신성장 동력으로 상고 도약을 준비합니다. CIS, automotive, flip chip 등 시스템 반도체는 연 10% 이상씩 성장할 정도로 시장이 좋습니다. SFA 천안 두 공장은 시스템 반도체 패키징 시장 공략의 전진기지입니다. 이 공장이 주력으로 삼는 bumping 기술은 패키징 고집 적화가 중요한 시스템 반도체의 필수입니다. 천정환 SFA 반도체 기획팀장은 고부가 사업은 기술력을 가진 한국 공장이 역할을 맡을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SFA 반도체는 시스템 반도체의 패키징에 공격적인 투자를 단행한다고 합니다. 재무 건전성을 바탕으로 올해 설비 투자 금액을 작년 대비 2배 가까이 늘린다고 합니다. SFA 반도체는 첨단 패키징에 필요한 flip chip, ball grid array 분야도 진출합니다. PCBGA는 인텔, AMD, 엔비디아 등의 고성능 CPU와 GPU에 활용되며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SFA 반도체는 기판이 공급되는 내년 3분기부터 PCBGA를 생산할 예정입니다. 천 팀장은 기술력만이 글로벌 OSAT 시장에서 생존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강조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